레위기 7장 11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해 표현할 때 더 깊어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표현할 때 더 깊어집니다. 별일 없다는 것이 별 볼 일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 소중한 건 일상 속에 담겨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시인들이 이 시를 쓴 거 보면요, 특별한 내용 가지고 시를 쓰지 않아요. 굉장히 평범한 것들, 우리 주변에 자주 보는 것들 가지고 시를 씁니다. 제가 설교 시간에도 여러 번 좀 소개했던 시인 것 같은데요. 장석주 시인의 대추 한 알. 그냥 대추 하나 보고 쓴 거예요. 근데 시가 되게 아름답죠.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그러니까 시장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대추 한 알인데요. 시인은 그 평범한 대추를 보면서 평범하지 않은 아픔을 보았고 평범하지 않은 견딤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별일 없이 잘 익은 대추 하나도요, 별 볼 일 없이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태주 시인의 풀꽃은 더하죠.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스쳐 지나가면 있는지도 모를 그런 풀꽃인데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 꽃을 발걸음 멈추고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참 예뻐요. 그렇게 계속 보고 있으니까 사랑스러워져요. 그러다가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떠오르는 거예요. 너도 그렇다. 그러니까 나태주 시인 자체가 풀꽃을 아름답게 만든 것은 아니고요. 풀꽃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보아준 것뿐입니다. 장석주 시인이 대추를 특별하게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이미 특별한 대추, 그 특별함을 제대로 보아준 것뿐입니다. 우리의 삶에서요, 내가 특별하지 않아서 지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이 아름답지 않아서 비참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풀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미 대추보다 귀합니다. 우리는 이미 훌륭합니다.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특별하게 보십니다. 성경을 찬찬히 읽다 보면요, 뭉클한 장면이 몇 가지가 있어요. 제가 설교 시간에 자주 인용하는 장면이기도 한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시는 장면.
거친 뱃사람 시몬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시몬아, 앞으로 나는 너를 베드로라고 부르겠다. 단단하고 견고한 반석이라고 너를 부르겠다. 물고기 잡는 너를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겠다. 베드로 입장에서는요, 내 삶에는 생선 비린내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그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거죠. 그러니까 나조차도 나 자신을 별 볼 일 없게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특별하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묵상할수록 이 뭉클한 그런 부르심이죠. 사실 맹인을 만나는 장면은 그 뭉클함이 더 커요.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죠. 그런 아픔에다가 사람들의 반응이 더 아파요. 너는 죄인이다. 네가 얼마나 죄가 많으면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맹인이겠냐. 그때 예수님의 한마디, 죄가 많아서 맹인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과정이다. 버려진 삶인 줄 알았는데 선택된 삶인 거예요. 사람들은 무시하면서 말할 때 하나님은 존귀하다 말씀해 주시는 거죠. 누가 뭐라고 해도 성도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저와 여러분의 삶 아름답습니다. 아니, 내가 나 자신에게 무엇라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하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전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특별함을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내 삶이 특별하다고 계속 표현해 주세요. 설교 시간에 뭐 목사, 그러니까 제 입에서 나오는 그런 목소리로만 특별함을 듣지 마시고요. 자기 자신에게, 나 스스로에게 나 참 특별한 사람이야, 내 삶은 참 특별한 삶이야, 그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그 표현이 뭐냐면 감사예요. 감사는 삶이 특별하다는 고백입니다. 이전에 한 분이 감사시대 때 이런 감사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저녁에 딸과 함께 맛있는 것을 배달시켰다. 1시간이 넘도록 오지 않았다. 알아봤더니 다른 집 앞에 갖다 <laughs> 놓았다. 그제야 다시 가지고 왔지만 그래도 화내지 않았다는 것이 감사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은 것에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김성훈 권사님이 선복이랑 기다리다가 1시간 넘게 기다렸고 그것이 상대방의 잘못이라는 것을 알았는데도 내 마음이 넉넉했다는 것에 감사한 거죠. 그 작은 감사가 내 속에도 특별한 배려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준 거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감사를 통해서 내 마음에 아름다운 넉넉함이 있음을 알게 된 거잖아요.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특별한지 알고 싶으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감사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로 불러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초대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는요, 평범한 내 삶이 얼마나 특별하고 아름다운지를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화목제를 드려라. 이 화목제는 감사할 때 드리는 제사거든요. 12절에 보니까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거든, 하나님께 특별히 감사할 일이 생겼을 때 화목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가 이제 내가 하나님께 서원한 일이 있을 때 그때 화목제물을 드리거든요. 이것도 사실 감사와 같은 맥락이죠. 서원, 하나님께 약속한 거, 내가 하나님께 약속한 거 지킬 수 있는 것, 이거 하나님의 은혜죠. 큰 감사입니다. 시작할 수 있는 것도 감사지만 무사히 마칠 수 있음에 더 큰 감사죠. 2016년 8월에 제가 사랑의교회 담임 목사 된 것도 큰 감사이지만, 제가 아무 탈 없이 무사히 은퇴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짜 더 큰 감사잖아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겠다고 손 들고 시작한 헌신도 감사지만 이 손 끝까지 내리지 않고 그 사명 감당하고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감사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도 감사지만 아직까지 믿음을 떠나지 않고 있다는 것이 큰 감사입니다. 내가 신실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신실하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나의 믿음 주께 있네. 나의 믿음 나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 있습니다. 내 믿음 붙들어 주셔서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거잖아요. 이게 내가 믿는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붙들어 주신다는 것, 이 두 고백은 완전히 천지차입니다. 수준이 다른 거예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믿음 보신다. 하나님도 내 믿음을 소중히 여겨 주신다. 평범한 삶도요, 감사하는 순간 하나님이 지켜주신 특별한 삶이 되는 거죠. 수준이 달라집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뒤집으면요, 슬퍼져요. 감사가 사라지면 특별함도 평범함이 됩니다. 아니, 심지어 소중한 것도 하찮게 여기게 됩니다.
제가 이제 한 부부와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요, 남편분이 이 아내의 존재가 너무나 감사하다고 표현을 하면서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가끔 왜 정말 나 자신이 볼품없어 보이고 초라해 보이니까 아내에게 이렇게 묻는데요. 당신 정체가 뭐야? 그러니까 왜 나 같은 사람과 살고 있어? 아니, 고맙다는 말을 무슨 이렇게 치조하듯이 하는 사람을 제가 또 처음 봤는데, 근데 문제는요, 그렇게 소중한 아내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잊으면 그분 고백이 그래요. 함부로 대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늘 조용조용 내 뜻에 맞춰주는 사람, 어느새 내 마음과 상관없이 무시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감사가 사라지니까 소중한 사람도 함부로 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했던 말이 이거잖아요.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처음 먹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야, 이거 무슨 고소하고 달콤하고 꿀 섞은 과자와 같은 이것이 무엇이냐. 궁금해서 묻기도 했겠지만 놀라서 물은 거겠죠. 그래서 그냥 그게 이름이 됐어요. 이것이 무엇이냐? 히브리어로 만나. 하나님이 내려주신 특별한 만나도 감사를 잊어버리니까 하찮은 음식이 되어버려요. 민수기 21장 5절, 우리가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도요, 감사를 잊으면 평범한 것 아니 하찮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전에는 특별한 기적, 특별한 하나님의 선물을 먹고 있었잖아요. 이제는 하찮은 음식을 먹는 사람이 되어버린 거죠. 감사를 잊으니까 내 삶의 수준을 스스로 떨어뜨리고 있는 거예요. 한 중년 여성이요, 자존감이 너무 낮아져가지고 이제 심리 상담사를 찾아가서 이런저런 상담을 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상담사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선생님, 저희 남편은 저를 항상 무시해요. 저를 무슨 집안의 하녀 취급해요. 이런 별 거지 같은 사람 만나서 제 인생이 엉망이 됐어요. 그 상담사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 듣다가 이런 말을 해준 거예요. 일단 제가 한 가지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 가서 남편을 왕처럼 대접해 주세요. 아니 선생님, 이미 제 남편은 저를 하녀처럼 부리고 있다니까요. 거지 같은 사람과 살고 있으니 인생이 엉망이지요. 남편을 왕처럼 대하기 시작하면 왕비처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거지 같은 인생은 없습니다. 아름다운 삶을 거지같이 보는 눈이 있을 뿐이죠. 감사를 회복하면 거지 같은 삶도 그 속에 아름다움이 이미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제물 드리라, 감사하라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감사할 때도 화목제물 드리고, 서원한 일이 있을 때 그걸 지키게 해주신 하나님께도 감사드리고, 심지어 오늘 본문에 보면 자원해서도 드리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일 없는데도 감사를 표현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정말 감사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감사를 표현하면요, 무슨 감사가 나오냐면 살아있는 게 감사해요. 삶이 선물이구나. 숨 쉬는 것이 축복이구나. 그 전에 내 삶엔 아픔만 있는 줄 알았는데 내 삶에 하나님도 계시는구나. 감사할 때요, 내 삶의 수준이 올라가는 거죠. 아니, 원래 특별했던 수준으로 회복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특별한 감사 절기를 지키잖아요. 뭐 앞서 우리 광고 때 말씀드린 것처럼 7월 첫째 주 맥추감사 주일, 상반기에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뭐 11월 달에 추수감사 주일, 한 해 동안 나를 붙들어주신 하나님을 감사하는 거잖아요. 맥추감사 주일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평범한 6개월이 붙들려 왔던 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특별한 보호하심 속에 살아왔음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감사를 표현하는 순간 내 삶이 특별해집니다. 내 믿음이 깊어집니다. 저 최근에 이제 주문해서 보고 있는 책 중에 느려도 괜찮아 빛나는 너니까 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을 이제 주문한 이유는 책 제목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느려도 괜찮아 빛나는 너니까. 그리고 이 짧은 책 소개를 봤는데 이 쓴 저자가 이 저자의 둘째 아이가 이 온유란 아이인데요. 뇌전증, 흔히 간질이라고 하는 병이고요. 예전에 이제 너무 안 좋은 표현이 돼서 뇌전증으로 바뀌었습니다. 뇌전증에 걸렸는데 설상가상으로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발달 검사를 했는데 결과가 이 지적 장애 중증 진단을 받게 된 거예요. 둘째 아이가. 그러니까 발달 장애. 그래서 그 아이와 좌충우돌, 온유와 좌충우돌한 그 이야기를 기록한 책이에요. 그래서 제목이 느려도 괜찮아 빛나는 너니까. 제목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내 아이가 좀 느리게 자라고 있지만 괜찮아, 빛나는 너니까. 거기 이런 글이 있어요. 아이가 잘 자라고 있는지 가까이 가서 숨소리를 듣고 미세한 배의 오르내림을 말없이 지켜보던 때가 있었다. 내 몸이 충전되어서인지 어제의 지지고 볶고 고성이 오갔던 밤의 기억은 말끔히 사라지고 세상 모르고 자는 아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다. 모든 사람이 이 아침을 맞이하는 것은 아니다. 이 마음으로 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야겠다. 약을 먹지만 아이에게 가끔씩 경련이 찾아오고 또 다른 또래 아이들에 비해서 배우는 것이 느리고 더딘 그 아이, 그런 온유, 그런 아이지만 자고 있는 모습 보니까 그냥 감사가 차오르는 거예요. 살아있음에 감사하다. 생명 주심에 감사하다. 그 아이가 달라져서 감사한 게 아니라 그동안 놓쳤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되니까 감사가 떠오르는 거죠.
그러고 보면 부모님들이 이 애기들 잘 때 하는 이야기 있죠. 애기들은 잘 때가 제일 예쁘다. 물론 그게 이게 육아의 고단함 속에 섞인 푸념이기도 하지만 또 사실이기도 해요. 이 새근새근 이 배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고 있는 아이 모습 보면 이 천사 같잖아요. 이게 잘 때 유독 예뻐지는 게 아니고요. 자는 순간에는 우리가 그 아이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를 찾는 순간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이제 올 겨울, 제가 겨울만 되면 항상 요즘에 약간은 노이로제처럼 물을 잘 틀어놔야 된다. 교회 배관 터지면 안 된다. 이게 지난 겨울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이제는 그러려니 하고, 그런데 문득 길을 가다가 아내랑 대화하다가 아, 왜 자꾸 터지지? 그런 이유도 모르겠는 게 분명 물 틀어놨는데 왜 자꾸 터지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문득 깨달아지는 거. 교회가 건물이 내 건물이 아닌 교회가 훨씬 많은데 나는 왜 이걸 불편해하나? 하나님 우리에게 물 터진 것을 고민할 수 있는 건물을 주셔서 그런 교회 목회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이번 한 주 아내와 남편을 보면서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번 한 주 숨가쁘게 달려온 상반기를 보면서요, 하나님의 역사를 발견할 수 있는 여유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찬찬히 보면 하나님의 손길이 보여요. 하나님의 보호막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화목제를 드려라, 감사를 표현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이 화목제가 참 재밌는 게요, 화목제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나눔이에요. 화목제의 가장 큰 특징은요, 제사로 드려진 고기의 일부만 하나님께 태워서 드리고 나머지 전부는 사람들이 나누어 먹어요. 15절에 보니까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마라. 그러니까 특별한 감사로 드린 화목제물은 고기를 제사 드린 그날에 함께 다 모여서 나누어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가 지나면 먹지 말라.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함께 먹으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다음 날까지 남길 거 없이 먹으라.
우리 교회가 이제 정교인 수련회를 하면 보통 돼지를 한 마리를 딱 잡잖아요. 한 마리를 잡으면 전 교인이 한 끼는 먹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제 하루가 안 되죠. 한 끼를 먹고도 조금 남아요. 근데 뭐 70명이 넘는 정교인이 한 끼를 먹을 만큼, 그러니까 이게 결코 적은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화목제물로 잡으면 이 양이나 염소를 잡거든요. 그거를 하루 만에 다 먹을 수 있게 여러 사람 초청해서 함께 먹으라는 말입니다. 화목제는 나눔의 제사입니다. 내게 있는 좋은 일을 혼자서 가지고 있지 말고 함께 나누라는 이야기죠. 또 특별한 감사가 아니더라도 뭐 서원이라도, 아니면 그냥 드린 고기도 서원과 그냥 드린 고기는 3일까지 남기지 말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틀까지는 먹을 수 있다 그래요. 16절 17절 보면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으면 불사를 지니. 그러니까 꼭, 꼭 특별한 감사가 아니라도 함께 나누라는 거죠. 감사는요, 내 곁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생일에 혼자 있으면 그냥 특별한 날이 되지만 누군가와 함께 생일을 축하하면 생일 파티가 되잖아요. 잔치가 되는 거예요. 가족끼리 모여서 밥 먹는 식탁에 숟가락 두서 개만 놔두면요, 더 놔두면 잔치가 되잖아요. 어쩌면 우리 가족 말고 숟가락 하나만 더 얹어도 잔치가 되는 거죠. 우리 교회 한 집사님이요, 늘 말씀으로 은혜 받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이야기가 좀 거짓말은 아닌 것 같은 게 설교 영상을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이렇게 보내줘요. 지금은 이제 카메라로 이렇게 녹화하고 있지만 초창기에 혹시 기억나세요? 뭘로 녹화했는지? 갤럭시 노트 2로 <laughs> 녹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갤럭시 노트 20이 아니라 갤럭시 노트 2. 예. 그것도 황성문 집사님 집에서 이제 가지고 오셔가지고 우리가 그걸로 녹화를 했었는데요. 영상 화질 안 좋죠. 근데 그것도 그 안 좋은 영상도 내가 받은 은혜를 직장 동료와 나누고 아는 동생과 이렇게 그분이 나누시더라고요. 그 영상을 계속 좀 보다가 그 아는 동생이 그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언니, 나 언니네 교회 가도 돼? 아, 이렇게 사투리로 하진 않았어요. 서울말로. 나 언니네 교회 가도 돼? 그 집사님이 깜짝 놀라면서 말리셨대요. 아니, 너 집이 멀잖아. 그냥 가까운 교회 가. 교회가 멀어서 혹시나 신앙에 걸림돌이 될까 봐. 집사님이 말리셨는데 그 아는 동생이 말을 듣지 않았대요. 기어이 우리 교회 와가지고 함께 예배드리고 지금도 함께 신앙생활 잘하고 계십니다. 가끔씩 김유영 집사님께 물어보세요. 그때 왜 말렸냐고. 지금 함께 신앙생활 우리 유진 성도님 잘하고 계십니다.
영상 전송으로 숟가락 하나 더 얹어서 참여했더니 내가 누린 은혜가 함께 누리는 잔치가 된 거죠. 또 어떤 집사님은 내 삶에 응답받으신 하나님을 아는 후배에게 소개했죠. 내 삶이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하는 그 후배에게 하나님 믿음 된다고 소개해서 지금 함께 신앙생활 하고 있잖아요. 준비하면서 느꼈어요. 공통점이 우린 다 교회, 집이 먼 분들만 새가족으로 오시는구나. 다들 잘 오세요. 우리 정가영 집사님도 고관절 오늘 오셨는데 고관절 수술하시고 교회 못 오셨거든요. 교회 못 오시는데 전도하신 홍성도 성도님께 전화해가지고 나는 못 가도 너는 가야 된다. 홍성도 성도님도 집 되게 머시거든요. 오늘도 지금 오셨는데, 그러니까 교회에서 내가 누리는 기쁨 함께하고자 하시는 거예요. 더 재밌는 건 지난 금요일이에요. 바로 그저께 우리 교회 등록도 안 하신 성도님이 새벽 기도 계속 나오시거든요. 근데 자기 아는 분을 금요 기도에 데리고 오셨어요. 우리 교회 다니지도 않는 분이 우연히 우리 교회 집사님이 하시는 분식집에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 이야기하다가 그럼 금요기도도 나오세요. 그래, 너도 같이 가자. 그렇게 해서 금요기도에 나오신 거예요. 우리 교회 안 다니시는 분인데. 내가 누리는 은혜 혼자 누리지 않고 잔치로 만든 겁니다. 함께 나누는 화목제 덕분에 누군가는 고기를 얻어먹습니다. 누군가는 감사를 얻어먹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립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감사, 내가 누리고 있는 은혜 잘 전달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고기 셋째 날까지 남겨서 먹으면 제사를 안 받으시겠다 그래요. 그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18절에 보니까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이 되지 않고 심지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다. 남았으면 무조건 불태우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불태우도록 남기지 말라는 거죠. 무엇이든지 흘려보내지 않으면 썩습니다. 생명도 내 안에만 있으면 고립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동화, 굉장히 유명한 동화죠. 강아지똥, 그 작가 권정선 선생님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이제 밭 한 떼기라는 시를 남기셨어요. 밭 한 떼기. 사람들은 참 아무것도 모른다. 밭 한 떼기, 논 한 떼기, 그걸 모두 내 거라고 말한다. 이 세상 온 우주 모든 것이 한 사람의 것은 없다. 하느님도 내 거라고 하지 않으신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모두의 것이다. 아기 종달새의 것도 되고, 아기 까마귀의 것도 되고, 다람쥐의 것도 되고, 한 마리의 메뚜기의 것도 되고, 밭 한 떼기 돌멩이 하나라도 그건 내 것이 아니다. 온 세상 모두의 것이다.
내가 하는 감사도 내 것이 아닙니다. 옆 사람과 함께 나누어야 할 은혜죠. 내가 만난 하나님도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은혜, 옆 사람과 함께 나누고 표현하는 것, 그것이 사명이죠. 별 볼 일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특별한 사람이고요. 그 특별함은 감사를 표현할 때 알게 되는 거예요. 혼자 가슴에 묻어두는 감사가 아닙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 옆 사람과 함께 나누는 거죠. 행복의 숟가락 하나 더 얹어서 행복을 잔치로 만드는 겁니다. 2021년 우리 교회는요, 힘이 되는 교회라는 모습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옆 사람에게 힘이 되어 주기 위해서 하나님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교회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찬양하잖아요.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그리고 나서 우리 그 교회 사랑으로 끝나지 않잖아요. 우리 교회가 이 땅의 소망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전진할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시고요. 그 감사의 내용들을 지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이 찬양하면서요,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 저를 특별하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특별함을 나누겠습니다. 다짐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